저희가 머물 숙소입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와우. 따라따라따.
짜잔.
저의 룸메 주연입니다. 저희가 머물 숙소입니다. 여기 봐주세요.
씻고 내일 훈련을 위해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침 준비를 다 하고 아침 먹으러 갑니다. 아침 먹으러 갑니다. 예.
대태 걸스.
다다 익선.
어차피 이거 빨리 돌려, 빨리 감기로 하면 되잖아.
나와요?
아니요, 민경이 언니는 빨리 감기 하지 말아주세요.
제일 느리게, 제일 느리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내 사랑 민경 언니. 잘 먹었습니다. 도원 앞 고양이. 어떡해. 자세 취하네. 가자, 가자. 열정, 열정, 열정.
날씨 is good. 빵야.
코로나
국가대표 시범단은 방역수칙을 준수합니다.
체온 측정 재겠습니다.
역시 국가대표 시범단은 방역수칙을 준수합니다. 정상입니다.
아침 훈련 시작됩니다. 하러 가시죠. Go! Let's go!
뭐 하고 있어?
저희 오후 훈련 마무리됐습니다.
오후 훈련 마무리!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희민TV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거 아니라고. <laughs>
네, 오전은 무사히 끝났고요. 네.
오전 훈련은 퍼포먼스와 K-팝을 런 돌면서 영상을 찍고 음악에 맞춰서 열심히 하였습니다.
가방에. 찾았어?
이상입니다.
저희 점심 먹으러 가요.
해봐.
예.
맞죠?
맞점.
해봐.
오늘의 희민TV 윤보미님과
구독과
구독 아니야.
오늘의 희민TV 윤보미 누나와 강준재 형을 모였습니다.
아, 그 커플로 소개해야지.
오늘 대한태권도협회 국가대표시범단 비즈니스 커플 윤보미 누나와 강준재 형을 모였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물을 한 잔 주시네요.
자기야, 나부터 줘야지.
어? 아, 미안.
<laughs> 고마워, 자기야.
자연스럽게 어떻게 찍어? 카메라 있으면 너무 어색해. 너 카메라 왜 이렇게 의식해?
그럴 리가 없어.
네, 지금 오늘 대한태권도협회 훈련 2일차인데 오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집 가고 싶어요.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 그렇죠? 자, 인성이 아주 문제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설정까지.
와, 진짜 열심히 한 것 같아. 오후 훈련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자, 오늘의 희민TV 안녕하세요.
희민TV 아니에요.
오늘 햄스TV
네, 오늘의 게스트는 예, 다 가렸죠.
예.
예, 이번에 제가 메인입니다.
제 메인입니다.
야, 이거 저 치워.
화이팅 화이팅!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이 너무 가까운데 우리? 비켜. 고민.